적팀 이렐리아가 얘기하네요. 파괴전차용 별로예용. 천둥이 더 나아용. 리븐 뺏어갔어요 저분이. 혹시 리븐 장인이세요? 닉네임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살짝. 오, 리븐은 파괴전차보단 천둥군주군요. 몇 판 하셨어요?
칼은 주인을 배신하는
이 새끼 닉네임 극혐이네 씨발. 오, 2000판. 전 한 11,000판 정도 했는데. 내가 좀 위험한가? 뭐
적을
뭐하세요? 와, 개쩐다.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 가버렸죠. 오케이.
영혼까지
집에 가스레인지 켜놓고 오신 거 아님? 빨리 끄고 오셈. 집 다녀오셈. 이거 대포 미니언은 먹고 싶지. 먹으면 죽는다. 미니언도 같이 먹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오는 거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쉽다 씨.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하자 얘들아. 아, 먼지 묻었네. 잘가.
전장의 지배자.
실수해서는 안 되겠지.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Q 잘 맞추네.
파괴했습니다.
리븐아, 리븐 장인으로서 너 존경하는 리븐 장인이 누구냐? 새끼 말 잘해라. 아씨, 아, 차단할란다. 아, 미친 새끼가 미친 소리 하네. 누구냐?
영웅 따위는 없어.
말 잘해라. 딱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희생자는 복수.
딱히 없. 그럼 너보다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스스로 선택한
리븐 말이야. 당연한 거고 병신 새끼야. 리븐 장인 유명한 사람이 누구 있더라? 아 씨발 이 새끼 뭐 스무고개 하는 것도 아니고 병신 새끼 눈치 하나도 없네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 탱탱이라고 하나. 정답입니다. 좋았어요.
난 스스로
뭐하세요? 스턴 딱 걸면은 좋았다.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븐 형 쿨감 룬씀. 갑자기 이제 아까는 처음에는 이제 저를 가리키려고 했죠. 야, 리븐아, 씨발 무슨 파괴 전차를 드냐.
실수.
리븐으로 무슨 파괴 전차를 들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터뜨리지 마! 터뜨! 와, 씨발, 샤코 분신 보고 깜짝 놀랐네, 와.
제압되었습니다.
난 영웅 따위 버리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리븐 너무 잘 쓰는데. 이제 알았어. 저걸 이제 알았네. 이렐리아는 나한테 9번 뒤지고. 리븐 잘 쓰는 걸 이제 알았네요. 저요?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님이랑 비교하면 누가 더 잘함? 님이정. 오, 야, 그래도 리븐 장인인데 까오 없네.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즈리얼 궁극기가 AP 이즈리얼 그런지 존나 세네. 와, 살 수 있었는데.
막을 수 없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2렙 50이랑 3렙 50이랑 붙으면 2렙 50이 이긴다고 할 정도로 2렙 50이 셌는데, 내 생각은 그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2렙 탈론이 더 세. 논매님 한개 팬가입 감사해요. 2렙에 솔킬 딸 것 같습니다. 옛날에 2렙 50이 이제 악명 높긴 했는데 누가 50 아니랄까봐 초반부터 딜교 빡세게 거는 거 봐.
한심한.
탈론이 초반에 얼마나 세졌는데 임마.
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없.
아, 너무 라인을 빨리 밀었다. 2렙에 솔킬 못할 것 같은데. 맞죠? 2렙 미니언 죽는 거 앞으로 간 이유가 2렙을 찍기 위해서 미니언 죽는 걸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간 거야 이거. 지렸다 지렸다. 2렙에 솔킬 딴다 했지?
적을 당했습니다.
2렙 탈론이 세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싸웠는데, 아, 생각보다 딜이 좀 덜 나왔네. 일부러 집에 안 간다. 집에 가진 건데 2렙 탈론의 힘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한 거야 이건. 아깝다잉. 이제는 밀고 집에 갈 거기 때문에 라인을 미는 거예요. 나 6렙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궁 쓰고 오고 적팀을 때리면은 표창이 다 글로 날아가기 때문에 무조건 맞게 돼 있죠. 그리고 6렙 타이밍 맞추면서 그냥 바로 킬파!
빨리 끝.
킬파! 잡은 거 같죠? Q 돌면
숨을 곳 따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플래시도 뺐고 다음 플래시 때 또 50 쉽게 잡을 듯? 노플이니까 한번 노려볼게요.
난 타협하지 않는다.
학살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가까이서 Q를 쓰면 데미지가 세니까 가까이서. 50 탈주한 거 아니야? 50 아이디가 리얼 멘탈 붕괴인데 진짜 멘탈 붕괴한 거 같은데.
저들의 피부는 내 칼을 씻으리.
좋됐다.
니놈들의 천사는 아무 의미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이니까 반응 못하게 플래시로.
타협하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한심한.
도망가봐. 형한테 한번 도망가봐. 도망가봐. 도망가보라고 임마. 궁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숨어있어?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잠들어 있는 깨우는 너의 화살이 짙은 어둠을 밝혀줄 한 줄기 빛 날 비춰줘.
아, 존나. 아군이
수 없는 나의 미래
Double kill.
이젠 깨워줘. 어른이 돼가는 날 지켜봐줘.
Quadra kill.
내게 더 용기를 준다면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
봤습니까, 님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탈론. 나 탈론 잘하는데, 님들? 잠깐만, 채팅. 와, 존나 못하네, 이 새끼.
난 복부적이라.
띵.
오늘은 운이 좋고.
아, 진짜. 아, 님들이 구독 안 터져고 탑 터졌네. 아, 망했네, 씨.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